이사야 삼십칠 장 팔 절입니다. 팔 절.
랍사게가 앗수르 왕이 라기스를 떠났다함을 듣고 돌아가다가 그 왕이 립나 치는 것을 아니라.
아, 히스기야 왕이 다스리고 있는 예루살렘을 빼놓고 그 주변에 있는 어, 사마리아 또 어, 그 시리아 쪽에 있는 나라들, 레바논, 뭐 하란, 고산, 이제 이런 나라들은 어, 멸망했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치려고 어, 산헤립이 라기스 쪽에 군사들을 딱 머물게 하고 랍사게를 보내서 어, 히스기야와 어, 유다 백성들에게 온갖 수치와 온갖 시 능력을 가하지요. 음, 그런데 이제 이 아직 군사를 전체적으로 다 이 산헤립이 어, 그 예루살렘 쪽으로 끌고 올라온 게 아니라 라기스에서 랍바 쪽으로 좀 군사를 오히려 좀 뺐어요. 라기스가 예루살렘에서 한 사십오 킬로미터 정도 떨어져 있거든요. 그렇게 군사를 물려, 물린 이유가 뭐냐? 이제 구 절입니다. 구 절 읽어주십시오. 시작.
그때 앗수르 왕이 구스왕 디르하가의 일에 대하여 들은즉 이르기를 그가 나와서 왕과 싸우려 한다 하는지라. 이 말을 듣고 사제들을 히스기야에게 보내러 가로되.
예. 자, 이 군사를 예루살렘으로 진격하지 못했던, 못하고 오히려 랍바 쪽으로 뺐던 이유가 뭐냐면, 에디오피아 왕, 이름이 뭐죠? 에디오피아 구스. 예. 왕 이름이 뭐예요? 나 이름을 기억 못하겠네.
와 구스 또 다르하가의 일에 대하여.
예. 다르하가, 다르하가. 아, 이디오피아의 다, 어?
디르하가 디르하가.
디르하가네요. 디르하가. 디르하가. 이 참, 이 이름 <laughs> 기억하기가, 어, 디르하가. 이 디르하가가 군사를 이끌고 산헤립 아수르를 전쟁을 하기 위해서 올라온다는 그런 소문을 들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이 이디오피아 디르하가가 애굽까지 통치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이 아수르는 이, 이 이디오피아의 디르하가가 올라오는 것에 대해 경계하지 아니할 수가 없는 거라. 근데 실제로 올라오지는 않습니다. 이런 소문을 듣고 방어하기 위해서 랍바로 군사를 뺀 거죠. 그러니까 이게 이, 이, 이 일을 누가 이제 진행했어요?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이.
그 다음에는 랍사게를 보내는 게 아니라 이제 편지를 써가지고 산헤립이 그 다음에는 편지를 통해서 히스기야에게 보냅니다. 계속해서 심리전, 압박을 주는 거죠. 비록 군사는 뺐지만 그렇다고 해서 내가 너 예루살렘 안 칠 거 아니다고 계속해서 이렇게 심리전을 펼치게 편지를 보냅니다. 십 절 편지의 내용입니다.
너희는 유다왕 히스기야에게 이같이 고하여 이르기를 너는 너의 의지한 하나님이 예루살렘이 앗수르 왕의 손에 넘어가지 아니하리라 하는 말에 속지 말라.
아, 첫 번째 편지의 내용은 뭐냐면 그 히스기야가 하나님께서 우리 예루살렘을 지켜줄 것이다 이렇게 하는 거, 그런 말에 속지 말라. 속지 말라. 그 내용이에요. 뭐 하나님 너가 지켜준다고 다 쓸데없는 소리야. 그런 말에 미혹되거나 속지 말라. 두 번째 십일 절 십이 절.
앗수르 왕들이 모든 나라에 어떤 일을 행하였으며 그것을 어떻게 멸절시켰는지 네가 들었으리니 네가 건짐을 얻겠느냐.
아, 지금 십이 절 읽었죠? 십삼, 십사 절.
하맛 왕과 아르밧 왕과 스발와임 성의 왕과 헤나 왕과 이와 왕이 어디 있느냐 하라 하였더라. 히스기야가 사자의 손에서.
아멘. 됐습니다. 자, 여기서 이렇게 보면 이 두 번째는, 첫 번째는 히스기야가 하나님이 지켜줄 것이라고 하는 말에 속지 말라. 두 번째는 앗수르 왕이 지금 저 니느웨로부터 시작해가지고 유브라데 쪽으로 어, 쭉 진격해 오면서 강을 따라 진격해 오면서 고산이라든지 하란이라든지 또 뭐 아르박이라든지 다 이런 나라는 어, 그 진격해 오면서 있는 나라들이거든요. 그런 나라들을 다 진멸했다 이거야. 멸절했다 이거야. 근데 그런 나라들 하나같이 다 자기네들이 지켜주는 신이 예, 이 앗수르 왕 산헤립으로부터 보호해 줄 것이라고 다 그랬다 이거야. 다. 아? 근데 그 신들 가운데 우리 앗수르로부터 지켜준, 보호해줬던 신이 하나도 없었다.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여호와도, 너희들이 믿는 여호와도, 히스기야가 말하는 그 여호와도 지켜준다는 건 다 헛소리다 이거예요. 예. 그러니까 이건 뭘 얘기해? 이전의 경험을 통해서 경험을 통해서 전쟁에서 아무도 지켜주지 못했던 것처럼 하나님도, 여호와라는 하나님도 똑같을 거다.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경험을 능가할 지식은 없다 그러죠. 그래서 경험이 참 중요해요. 신앙생활 하는데 체험도 참 중요해요. 그런데 중요한 것은 경험과 체험이 절대화되면 안 돼요. 그건 경험이 진리는 아니에요.
우리에게 진짜 중요한 것은 진리예요, 진리. 그죠? 하나님이에요. 그죠? 아무리 내가 신비한 경험을 하고 아무리 놀라운 체험을 했어도 그것이 하나님 말씀과 다르면 그건 아무것도 아니에요. 버릴 수 있어야 돼요. 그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자신의 경험을 절대화하고 자신의 체험을 우상화할 때가 많아요. 아, 그것이 나중에 처참한 결과를 가지고 오는 거죠. 히스기야는 이와 같은 편지 사자들로부터, 산헤립의 사자로부터 편지를 받고 히스기야가 보인 반응이 뭐죠? 우린 이렇게 반응해야 됩니다. 십오 절 말씀.
십오. 여호와께 기도하여 가로되.
아, 예. 히스기야는 그 편지를 갖고 와가지고 그대로 들고 가서 성전에 그 편지를 펼쳐놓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 기도. 여러분, 여러분 삶 가운데 여러분의 삶을 옥죄는 편지들, 고지서들 있지요. 막 빨간 딱지 붙이겠다고 경고장 뭐 오는 것도 있고 최고장 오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이런 편지들이 오는 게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걸 갖고 한숨 쉬고 어찌할꼬, 나는 내 인생에는 왜 이런 일밖에 안 생기노? 도대체 하나님은 뭐 하는 거? 이러면서 원망하고 불평하지 말고 그걸 하나님의 성전에 갖고 와서 다 펼쳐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히스기야처럼 울면서 기도하세요. 도와주십시오. 이 편지 보십시오. 이 편지 보십시오. 이 좀 날라온 것 좀 보십시오. 이 중에 내가 대, 제대로 대처하고 제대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과 힘이 내게는 없습니다. 내게는 없습니다. 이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능력이 하나님께만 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십시오. 하나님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러면 하나님이 개입하기 시작한다고요. 하나님 역사하기 시작한다고요. 그죠? 지금 이 코로나로 인해서 자영업자들, 모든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하루하루 간신히 버티고 있잖아요. 그럴 때마다 여러분의 마음을 짓누르는 여러 가지 그 일들이 있지 않습니까? 들고 그대로 와서 다 펼쳐놓으세요. 그리고 하나님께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하면 하나님은 우리 기도를 들으신다. 듣는다는 건 귀로만 듣는다는 것이 아니라 성경에서 듣는다라는 것은 들었으면 행한다라는 거예요. 그대로 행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듣고 행하시기를 원하십니다.
예수님, 하나님의 딜레마가 뭔 줄 알아요? 원망은 불평은 많이 하는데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해요. 하나님은 도와주려고 다 준비가 되어 있는데 기도를 안 해요. 입국 다물고 원망 불평은 수도 없이 쏟아내면서 정작 기도는 안 해요. 자, 그게 하나님의 딜레마예요. 그래서 하나님 우리에게 빚인데 제발 기도 좀 해라. 제발 나에게 도움을 요청할 수는 없겠니? 내가 해줄게. 내가 해줄게. 내가 도와줄게. 나를 좀 의지하고 내게 도움을 요청하렴. 근데 안 해. 이 꾹. 그리고 혹시 다른 방법이 없을까? 여러분, 히스기야처럼 가야 돼. 성전에 와서 펼쳐놓고 기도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도움을 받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 축원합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 삶 가운데 어렵고 힘든 일이 있을 때 정말 히스기야처럼 그 기가 막힌 편지를 주의 성전 앞에서 펼쳐놓고 두 손 높이 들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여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 문제를 극복하고 해결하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그러한 신앙에 대해서 공격하는 사람들이 많지만 결국 하나님 의지하는 자가 이기고 승리하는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갑니다. 예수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야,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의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기도하십시오.